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지금 음, 금값이 사상 최고가, 아, 개인들이 이 이티에프를, 어, 금 이티에프죠. 아, 엄청 사들이고 있다고 그래요. 자, 전문가들은 금값의 강세가 당분간 지속될 것이다. 그래서 어, 사천 달러까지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어, 작년 연말에 이천구백 달러. 자, 여러분들, 금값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음, 현금이, 현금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어, 그리고 정세가 불안하다. 어, 그러니까 금값이 올라가는 거죠. 현물이 올라가는 거죠. 자, 현금이, 현금 가치가, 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금리가 인하된다는 얘기예요. 예, 앞으로 금리가 인하된다. 자, 우리가 앞으로 금리가 인하된다에, 예, 모든 것을 초점을 맞춰야 된다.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고 있어요. 어, 금리가 앞으로 인하된다. 자, 한 세 번 정도, 어, 앞으로 우리가 더 인하할 것이다. 아, 그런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죠. 어, 이제 대체적으로 어떤 중론이 예, 오월 달에 하나 한 번, 팔월 달에 한 번, 칠월 달에 한 번. 자, 그러면 지금 이 점 칠오니까 이 점 영까지 간다는 거예요. 기준금리가. 자, 이 점 영까지 갈, 갔을 때, 예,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겠죠. 어, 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 말씀드리는 거예요. 계속해서. 에, 결과적으로 뭐냐면, 결론적으로 뭐냐면, 음, 이 점 영이 되면요, 어, 주식시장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어, <clears throat> 뭐 경제가 안 좋아진다. 경기 침체다. 어, 뭐 관세 폭탄 맞고 지금 뭐 이미 오늘 사월 달에 수출 실적도 나, 나왔지만 아직 뭐 사월이 다 된 건 아니지만 대충 보니까 한 십사 퍼센트 전문가들이 예상한 수치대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미국의 수출이 줄어들고, 어, 그 다음에 뭐 중국의 수출도 줄어들 거고, 자, 당연한 거죠. 어, 중국이 미국에다 수출 못하면, 자, 우리도 중국한테 팔 게 없어요. 자, 그리고 뭐 베트남에도 줄어들 거고, 어, 전반적으로 다 줄어든다. 그러면 대략 한 십사 퍼센트 정도는 타격을 볼 거다. 어, 라는 게, 에, 애널들의 견해였고, 실제로 사월 이십일까지 시-, 결과를 보니까 그 정도로 저, 에, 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야. 그런데 이제 반도체는 관세 부과를 안 했거든요. 그런데 관, 반도체도 관세 부과를 하면 더 줄어들겠죠. 어, 그러면 한 맥시멈 이십 퍼센트. 어, 그렇게 되면 또 주식시장 한번 출렁하겠죠. 어, 그러나 에, 지금까지의 관세 폭탄의 에, 악재는 다 받은 거예요. 에, 주식시장에서는. 음, 잠깐 볼까요? 음, 자, 한번 보시죠. 뭐 우리가 또 이게 중요한 얘기니까 실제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니까. 자, 이게 나스닥이잖아요. 어, 나스닥. 자, 오늘도 빠지고 있어요. 자, 나스닥 월봉을 보죠. 월봉을 보면, 자, 이제 에, 지금 사월 달이니까 꼬리를 쳤어요. 어, 만 사천칠백까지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진 않겠죠. 어, 뭐 미국도 더 이상 악재 나올 게 없잖아요. 어, 미국도 더 이상 악재 나올 게 없어요. 어, 중국과의 마찰이 지금 가장 큰 악재인데 그것도 뭐 다 노출이 됐고, 오늘도 이백팔십사 포인트 한 일 점 칠사 빠지고 있는데, 뭐 내일 장 되면 이 장이 끝나면은 조금 뭐 반등할런지 모르겠는데, 에, 에, 오늘은 빠지는 이유가 뭐냐면 파월의 에, 사임, 해임이죠, 해임. 에, 트럼프가 파월을 해임시키겠다. 뭐 이제 그러면 좀 시장이 불안해지잖아요. 예, 미국 시장을 예, 지탱했던 게 연준인데, 예, 그거에 대해서 해임을 시키겠다. 그러니까 좀 장이 빠지고 있는데, 자, 일단 보시죠. 자, 이것도 뭐, 어, 주봉도, 어, 이제 여기서 여기 박스권이잖아요. 근데 뭐 여기까지 내려가겠어요? 어, 한 여기 뭐 마, 많이 떨어져야 제가, 어, 블로그에도 올렸는데 한 만 오천육백. 예, 일단 미국 시장은 악재가 어느 정도 나왔어요. 어, 물론 이제 실질적으로 막 경기 침체가 올 수는 있는데, 자, 뭐 아직 뭐 관세에 대한 정책이 확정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어, 확정된 건 아니고, 또 금리 인하 카드가 있잖아요. 지금 트럼프가, 어, 파월 의장을 압박하잖아요. 뭐 해임 카드까지 꺼내면서 압박하니까, 어, 금리 인하 카드가 있으면서 한번, 음, 되돌림 현상이 있지 않을까. 어, 어느 정도는. 뭐 그런 다음에 또 떨어지든지. 자, 이것도 제가, 어, 한 만 오천육백, 그죠? 어, 아직 뭐 더, 더 빠질 여력은 있어요. 어, 한 삼백 포인트 더 빠지겠네, 그죠? 어, 많이 빠져야. 아, 그러니까 뭐 거의 다 바닥에 온 거다. 뭐 예전처럼 이렇게 떨어지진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 밑으로 떨어지진 않는다. 아, 그렇죠? 아, 일단 그렇게 봐야 된다. 왜? 악재가 다 나왔으니까, 다 노출됐으니까. 이제는 예, 미국 주식시장도 호재가 나올 차례, 호재가 나올 차례. 예, 호재, 호재가 나올 차례. 이제, 예, 뭐 월가가 계속 압박을 하잖아요. 자, 그리고, 어, 지금, 음, 자, 보시면 달러가 약세거든요. 달러가 약세예요, 지금. 인덱스, 달러 인덱스가 예, 구십팔, 구십구까지 떨어졌어요. 자, 이, 이 달러 선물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자, 달러가 약세예요, 달러가. 자, 달러가 약세고, 어, 금리 인하 추세이고, 어, 그래요. 그러니까, 예, 주식시장은 악재만 사라지면, 이렇게 관세 폭탄에 대한 악재만 사라지면, 음, 되돌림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연초에 그, 어, 잠깐 볼까요? 이거는 주식시장 얘기를 좀 많이 해야 돼요. 자, 우리 코스피를 한번 보세요. 자, 코스피 나스닥보다 좋죠. 어, 그래요. 이거 뭐, 여기, 여기, 이거 지금, 음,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중이에요. 어, 나스닥보다도 좋아요. 우리, 우리가.
자, 차트가 바닥을 쳤어요. 어, 바닥을 쳤어요. 자, 이거로 보면 모르죠. 주봉으로 볼까요? 자, 주봉으로 봐도 바닥을 쳤어요. 쌍바닥을 쳐버렸어요. 자, 좀 길게 보죠. 자, 그죠? 어, 이쪽 바닥 찍고, 바닥 찍고, 바닥 찍고, 아, 바닥을 단, 천천히 아주 견조하게 다졌어요. 자, 그리고 한번, 어, 이게 백이십 개월선 깨졌다가 다시 꼬리 달고 올라왔죠. 어, 자, 이게 지금 사월 이십일이니까 한 십 일 정도, 요, 요번 주만 버티면 되겠죠. 어, 그러니까 버티면 되는데 외국인의 매도가 많이 줄었어요. 그 기관들도 매도 잘 안 하고 연기금은 계속 사고 하니까, 자, 사월달만 잘 버티면 오월달, 유월달, 어, 뭐 심지어는 칠월달까지 시장이 좋을 수 있다. 자, 예, 유동성 장세가 온다는 거죠. 유동성 장세. 왜? 악재는 다 받았으니까. 그리고 관세 폭탄에 대한 우리나라의 그 기업들이 다 대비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 뭐 미국에도 공장을 짓고 어떤 대체 방안을 갖고 있는 거고, 그리고 트럼프와의 협상도 있는 거니까. 자, 그렇게 봐야 된다. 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에, 투자를 하셔가지고, 어, 돈을 많이 버시기 바래요. 제가 에, 뭐 여러분들한테 에, 알려드릴 수 있는 것은 뭐 그런 거죠. 어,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면서 어, 어떤 금리의 향방을 예측해서 에, 그거에 맞게 에, 투자를 하시면 되겠죠. 뭐 비트코인을 하시려면 비트코인 하시고, 어, 어, 나스닥이 올라갔거나 뭐 저기 에, 우리 코, 코스닥 코스피가 올라가면 음, 코인도 올라가겠죠. 그죠? 어, 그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유동성 장세가 올 수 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미국과 중국의 수출이 다 감소하고 있다고 그래요. 어, 어, 당연한 얘기죠. 어, 전체적으로 감소했다. 대중국 수출이 전년 동기 대비 한 삼 점 사 퍼센트, 대미 수출은 십사 퍼센트. 자, 이렇게 감소하지만 주가는 견조하잖아요. 그러니까 과거는 다 반영됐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대비를 하시면 된다. 자, 당연히 이제 뭐 베트남, 일본, 홍콩 뭐 이런 데도 다 수출이 감소하고 있는 거예요. 감소하고 있는 걸 주식시장이 반영했다. 자, 철강 팔 점 칠 퍼센트, 승용차 육 점 오 퍼센트, 반도체 십 점 칠 퍼센트. 자, 이렇게 감소, 이렇게 떨어지면 주가가 더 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떨어지질 않아요. 그죠? 떨어지질 않아. 자, 주식시장이 이 바닥을 칠 수 있다. 사실 여러분들 이, 이, 관세 폭탄, 트럼프 악재 이렇게 실적 나오면 여러분들 주식 못 사요. 음, 못 산다니까. 자, 예, 여러분들, 이, 자, 일봉으로, 이, 이, 자, 주봉으로 볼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 못 사요, 이게. 자, 여기서 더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들겠죠. 그죠? 어, 주식 못 사, 일반인들은. 자, 그러나, 어, 돈 있는 사람들, 어, 뭐 이렇게 큰 손들, 주식 잘하는 사람들은, 에, 제가 알기로는 주식을 다 사 모았어요. 그냥 다 풀베팅이야. 어, 저도 풀베팅 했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뭐 제가 뭐 그렇게 크게 투자하는 사람 아니니까, 그건 뭐, 어, 빠져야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제가 산 가격에서 빠져야 오 퍼센트, 사 퍼센트잖아요. 그죠? 근데 뭐, 그거 내년이면, 에, 예를 들어, 어, 배당주에 다 투자했으면, 이제 배당 잘 나오는 것들에 투자를 많이 하니까 저는, 그러면 뭐 내년 배당으로 다 받으니까, 뭐 사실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빠져도 그렇게 큰 타격이 없어요. 안전 투자죠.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들어가는 거죠. 자, 요즘은, 지금은 여러분들 이렇게 주식을, 에, 사 모아야 될 타임이다. 좀 누누이 말씀드려요. 왜? 달러 약세, 에, 미국의 금리 인하는 될 것이고, 우리도 금리 인하되고, 어제도 얘기했듯이, 에, 우리 은행에서 그 받는 금리가, 어, 이 퍼센트 초반이나 이 퍼센트, 일 퍼센트대, 일 퍼센트대가 된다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금리 인하를 하면. 그러면 여러분들 통장에 돈을 못 넣어놔요. 음, 왜냐면 인플레이션은 오고 은행에 넣어놔봤자 돈은 안 되고, 어, 근데 그때 주식시장은 한 이천칠백, 팔백 가고 있어. 그럼 뜨거워지겠죠? 어, 그때 여러분들이 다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미리 들어가서 좋은 주식들 많이 사놓으시길 바래요. 자, 이 관세 폭탄 때문에 막 이런 악재들이 계속 얘기를 해요. 뭐 지디피 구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 성장, 영 퍼센트 성장, 그런 얘기가 다 나오는데, 아, 이런 건 다 반영이 됐어요. 이제 주식에 다 반영이 됐다. 주식은 굉장히 선반영을 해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자, 실제로 이 관세를 때리니까 미국은 관세로 돈을 많이 벌 거다. 에, 이 관세 수입이라는 게 생기니까. 그래서 트럼프가 꿈에 부풀었는데, 그리고 일자리도 많이 생길 거다 그랬는데, 실제로 일어나는 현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야. 트럼프 관세에 볼보, 볼보 미국 공장서 팔백 명을 인력 감축했다. 오히려 에, 물가가 오르니까 경기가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인력 감축을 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성명서에 따르면 펜실베니아주 맥콩기에 있는 매트럭 공장과 버지안, 버지니아주 더블린과 메, 메릴랜드주, 어, 공장에서 오백 명에서 팔백 명을 해고할 계획이라는 거야. 에, 이게 실질적인 관세 폭, 폭탄의 효과예요. 어, 그러면 이제 나중에 정책을 바꾸겠죠. 어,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미국에서 지금 반발도 너무 크고, 그리고 미국은 연방국가잖아요. 연방국가에서 말을 안 들으면 또 방법이 없어, 트럼프도. 그죠? 어, 결국은, 어, 트럼프가 쏟아내는 말들을, 말대로 가질 않는다. 아, 그 말대로 가는 건데, 금리 인하, 아, 금리 인하 정도. 자, 여러분들, 어, 금리 인하에 대비를 하셔가지고, 어, 이 포트폴리오를 잘 짜서 투자를 잘 하셔가지고, 어, 연말에 많은, 음, 수익을 거두시길 바랍니다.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